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오늘은 제주도 초콜릿 먹어볼 거예요. 제가 저번에 쇼츠로 제주 수영 영상 올렸었는데 이번엔 제주 초콜릿 먹어볼게요.
맞아요.
우리 일단 제주의 꽃 감귤 초콜릿 먼저 먹어보겠습니다.
감귤 초콜릿. 이거 맞아?
응. 안 뜯겨.
이거 맞아?
어. <laughs> 난 왜 안 뜯기냐? 전 다른 감귤 먼저 먹어야 되겠어요. 괜찮아, 그거 먹자. 자, 다른 감귤. 짠. 이렇게 도라르방 모양으로 생겼어요.
나도 다른 감귤 먹을 거야.
귀엽죠?
나도.
뭐 꺼내봐. 귀엽죠? 먹어볼게요. 안에 주황색.
먹고 와자요.
응. <laughs>
왜요?
야, 그러는 거 아니야. 그러면 안 돼!
나 너무 커서 먹었나?
괜찮아. 다 먹었나요? 아까 말했던 이 감귤 요거. 이것도 똑같은 것 같아요. 맛이 똑같을 것 같은데. 똑같은 모양이죠?
똑같은? 나 이거 먹고.
똑같아요. 천천히 먹어. 똑같다.
안에 맛이 똑같네요.
맛있는데? 씻는 소리가 들릴 수 있습니다. <laughs> 키위 처음 봤어.
처음 봤는데요.
아니,
이거 진짜 맛있더라고요.
얘는 잘 안 뜯긴다. <laughs> 나도 잘 안 뜯길. 됐다 됐다. 키위. 키위도 모양은 얘가 하루방에 다 똑같이 생겼어요.
맞아요. 다 똑같이 생겼는데요. 좀 이상해요.
완벽한 초록. 민트라고 해야 되나? <laughs> 빨지마!
나 손에 묻었다니까.
아, 괜찮아. 이따 닦으면 돼. 애기, 애기. 마지막 초콜릿은 백년초, 백년초래요. 백년초. 처음 봤어. 너 얼굴에 갖다 대면 어떡해! 야, 하지마, 하지마, 하지마.
정답, 터키.
코코.
자, 뜯어볼게요. 아, 얘는 초콜릿은 진짜 불량인가? 왜 이렇게 안 뜯겨?
나는 미끄러워서 안 느껴요.
됐다. 이렇게 뜯겼는데? <laughs> 이렇게 뜯겼는데? 얘는 분홍색인가 봐요. 맞았어. 분홍색. 그럼 안녕!
안녕.